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다윗이 그 열조와 함께 누워 자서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을 치리하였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치리하였더라. 솔로몬이 그 아비 다윗의 위에 앉으니 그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오늘의 제목은 잘 살고 잘 죽자입니다. 다윗은 성경의 역사 속에서 가장 축복된 삶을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살기도 잘 살았고 죽기도 잘 죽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하나님은 다윗이 이 땅에 생존할 당시에 그를 축복하신 것은 물론 그가 죽은 후에도 영원히 기억하십니다. 도대체 무엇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토록 사랑하시고 기억하시게 한 것일까요? 첫째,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이 주님을 뜨겁게 그리고 깊이 사랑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주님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의 모습에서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다윗의 마음을 아셨고 그 사랑을 가슴으로 느끼셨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주님을 사랑한 까닭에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다윗은 끊임없이 주님을 찾았습니다. 인생의 크고 작은 모든 대소사를 하나님께 묻고 대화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즐거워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다윗에게는 하나님을 향해 넘치는 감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시편은 감사의 찬송들로 넘쳐납니다. 또 다윗은 성전의 제도를 만들 때 제사장들로 하여금 반차를 나누어 끊임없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말을 드리게 합니다. 다윗은 그렇게 범사에 감사한 사람이었습니다. 넷째로 다윗은 진솔한 회개자였습니다. 그는 성자가 아니었고 죄인이었습니다. 때로는 심각한 죄도 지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죄를 깨닫는 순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습니다. 회개가 반드시 모든 형벌을 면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판단받는 것이 사람의 손에 빠지는 것보다 나은 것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뜨거운 예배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예배와 찬양으로 드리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예배할 때 그의 눈과 온 마음은 온전히 주님을 향해 있었습니다. 때론 옷이 흘러내리는 것도 모를 정도였습니다.
다윗은 이런 삶을 통해 잘 살고 잘 죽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아직도 다윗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다윗 같은 누군가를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최선을 다해 다윗처럼 산다면 주님은 틀림없이 우리도 잘 살고 잘 죽게 해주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